잘 지내시나요? 당신으로 하여금 괜찮은 작가가 되었답니다. 여전히 흔들리거나 힘겨움이 찾아올 때면 그때를 떠올립니다.
뭐야.
아, 무슨 사연이 있나 보다.
당신이 무척이나 보고 싶습니다.
누군가 찾고 싶은 분이 있는 거예요.
당신들의 천국?
나의 천사를 찾습니다.
어? 어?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여기 서점이었죠? 예.
그래서 서점 옆에 한의원이 있다고 하면 여기가 정확한 거는 맞고.
아이고, 와. 이 정도 규모밖에 안 됐던 거예요?
예.
아, 규모가 작아요.
서점을 운영하셨나 보다.
22년 전 기억이라 지금 약간 정확도가 떨어졌어요.
규모가.
정확하지 않아요. 예.
세월 속에 사라진 서점을 찾아 거리를 헤매는 이분은 누구일까요?
네, 안녕하세요. 작가 소재원이고요. 저는 영화 비스트보이즈, 터널, 소원, 공기살인, 그리고 드라마 이별이 떠났다 등을 집필한 소설가이자 시나리오 작가이자 드라마 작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영화 비스티보이즈, 터널, 소원 등 도합 관객 수 1,069만.
와.
도합 관객 수가 1,069만.
천만이네.
와.
흥행 영화의 원작자이자 수많은 베스트셀러를 펴낸 소재원 작가. 그는 20여 년 전의 인연을 찾고 있습니다.
그분께서 제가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낯선 이에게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친절이란 걸 받아본, 배려라는 걸 받아본 분이었거든요. 저에게 그런 걸 베풀어 주신 분이 처음이었기 때문에 좀 찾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SNS나 커뮤니티 같은 데 올려놓고 기다린 거죠.
지난 11월 소재원 작가는 21년 전 자신에게 책을 선물해준 은인을 찾는다는 글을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렸고, 이 사연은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사도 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연락은 오겠지라고 했는데 지금까지 연락이 안 와요.
한 번도 연락이 안 왔나요?
단 한 통도 안 왔어요.
그런데 눈길을 사로잡는 단어 하나, 노숙자. 어쩌다 20살에 노숙자 신세가 되었던 걸까요?
고향 옆에 있는데 부안이라는 곳에서 제가 일을 했죠. 공사장에 컨테이너 같은 걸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먹고 자면서 그냥 하루 종일 일만 했어요.
어려운 형편 탓에 학창시절부터 직접 생활비를 벌어야 했던 그는 남모르게 소설가의 꿈을 키우고 있었는데요.
그랬구나.
20살에.
그 사무실에 컴퓨터가 있어서 그래서 일을 하고 들어오면은 밤에 채팅을 많이 했었는데, 제가 어떤 소설가분을 만나가지고 나는 소설가가 될 수 있는 그 문예창작 학원을 운영하고 있고 거기서 이제 기숙도 가능한 곳이다. 300만 원이 1년 학원비라고 했었어요. 자기는 서울에 있다고 해서 300만 원을 제가 그때부터 모으기 시작했죠. 그렇게 2002년 2월에 제가 졸업식이 끝나자마자 올라왔고, 돈을 입금시켜주면 그걸 내가 등록을 해놓겠다. 저는 의심 없이 그냥 붙였죠.
꿈에 부풀어 도착한 서울.
<gasps> 어머.
쎄하죠, 쎄하죠, 지금.
그분한테 전화를 걸었더니 전화가 꺼져 있고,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해 뜰 정도가 되니까 그때서 이제 제가 정신을 차리고 사기구나.
아이고.
때는 2002년 2월, 낯선 서울에 홀로 남겨진 그는 고작 20살이었는데요. 그렇게 가장 시린 겨울이 시작되었습니다.
아.
그날 하루를 그냥 잠도 안 자고 버텼어요. 인력사무소를 찾아다니다가 못 찾고, 근데 너무 지쳐가지고 춥고 그래가지고 서점을 들어가게 된 거예요.
추우니까.
추위를 피하려고.
책을 고르는 척은 해갖고 그럴싸한 연기는 좀 해야 되겠고 해가지고 쓱 사람들 눈이 없는 곳을 갔는데 거기 당신들의 천국이 있었고, 눈에도 안 들었어요. 읽는 척만 했었던 것 같아요. 그냥
아이고, 세상에.
서점을 그냥 유일하게 갈 수 있는 내 안식처다. 돈을 지급할 필요가 없다. 읽고 나오면 되니까. 3일 내내 거기를 그렇게 방문을 했어요. 3일째 되던 날 서점 직원분이 뭐라고 한 거죠. 냄새 난다고, 향이 들어온다고, 나가라고. 들켰구나. 3일 동안 난 안 들킨 줄 알았는데 들켰구나. 그 수치심?
얼마나 창피했을까.
그나마 안식처였는데 서점이.
맞아요.
부끄러운 마음에 읽고 있던 책을 놓고 도망치듯 서점을 벗어났는데요.
어딜 가지 되게 추운데 오늘은 더 추운 것 같네 이렇게 해서 걸어가는데 또 직원분이 부르길래 내가 읽었던 책 사라는 건가?
어머나, 그럴 수 있어.
하고 이제 막 그냥 못 들은 척 가는데 저기요 해서 저도 모르게 돌아봤는데 책이 들려있고, 아 이게 뭐지?
쫓아나온 여직원이 들고 있던 책은 그가 3일 내내 꺼내 읽던 당신들의 천국이었습니다.
아 이 책만 읽으시던데 다 못 읽으셨죠? 그래서 그걸 제가 선물로 드릴게요. 가져가시라고.
우와! 천사네.
아 제가 다음에 제 작품을 선물로 꼭 드릴게요 이렇게 했는데 제가 이렇게 들고 있어요. 제 손을 이렇게 잡아줬어요. 이렇게 잡아주고 이렇게 하고 인사하고 갔어요. 웃으면서. 그 웃음이 아직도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근데 그 얼굴이 떠오르지 않는 거지.
소재원 작가가 기억 속 직원을 이토록 찾고 싶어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잘 됐을 땐 솔직히 생각이 안 났어요. 그런데 제가 비스트 보이즈라는 영화를 하고 그 다음 작품이 망했어요. 아예 망했어요. 그러니까 좀 더 자극적이고 센 걸 해야겠다, 비스트 보이즈보다. 그런 생각으로 점점 자극적인 걸 쓰다 보니까 사람들에게 외면을 받았고, 제가 그때 처음으로 산속으로 들어가서 좀 대인기피증에 시달리게 됐었는데, 산속에서 좀 저를 돌아보면서 이제 그분을 떠올리고, 내가 만약에 비스트 보이즈나 밤의 대한민국 같은 작품을 그분에게 선물로 준다면 그분이 좋아할까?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에게 내가 선물로 줬을 때, 아, 정말 좋은 작품 썼군요 라는 말을 들을 수 있을 만한 작품을 조금 쓰고 싶었어요. 그러면서 작품 세계가 아예 바뀌게 된 거죠.
오, 그러네.
그러니까 일산에서 기차 타고 왔는데 내린 역은 정확히 기억이 안 나시는 건가요?
네. 그게 어디 역이었는지가 기억이 안 나고, 영등포역인지 서울역인지 용산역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때 서점을 딱 발견했던 순간에 대한 기억 중에 좀 떠오르시는 게 없으세요, 혹시?
그런 걸 제가 눈에 담을 수가 없었어요. 너무 지쳐 있었어요.
그럼 혹시 기억이 나시는 거 전부 혹시 떠올려 보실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자동차들 전용 도로는 아니었고 자동차 사람들이 혼재되게 돌아다닐 수 있는 도로였어요. 만약 2층에 있었다면 저는 올라갔을 거예요. 사람의 눈을 피해서. 없었던 것 같고, 제가 기억할 때는 3명에서 5명 사이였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저 단서 갖고는 찾기 힘들겠죠.
단서가 너무 없다.
그래서 최면의 힘을 빌려보기로 했습니다.
최면!
뭐 상호만 하나 나오면 괜찮은데.
자, 이제 익산에서 전철을 타는 장면으로 가보세요. 기차를 타는 장면으로 가보세요.
서울 어디로 올라오라 그랬나요?
그냥 기차표 달라고 했어요.
그냥 기차표 달라 그러고 내려서, 자, 이제 표를 내고 제일 처음 보이는 게 어떤 건가요?
너무 예뻐요. 백화점.
백화점. 자, 백화점 보여. 자, 이제 더 기억이 납니다. 쑥 들어가 보세요. 자, 어떻게 하다 가게 됐나요?
추웠어요.
추웠어.
열쇠 구두집.
열쇠 구두집 있고.
거기 편의점, 코너 편의점 갔어요.
코너에 또 편의점이 있네요. 열쇠 구두집 옆에.
그래서 라면 먹어요.
라면 먹고.
아무 그냥 다 똑같아요.
다 똑같아요? 그냥
낮은 건물.
최면을 통해 밝혀진 몇 가지 단서들.
당시 영등포에 있던 서점 총 26곳을 모두 가보기로 합니다.
항상 옛날에야 서점이 많았지만 요즘에는 구멍가게 서점 많이 없어졌잖아.
많이 없죠.
영등포 도로는 원래 이 자리였어요.
아, 그럼 아니에요. 여기는 아니, 절대 아니에요. 예. 그럼 제가 너무 임팩트가 강해서 이게 다 보였겠죠?
큰 대로가 아니었다고 그랬어. 그치?
이쪽 아니야.
여기가 구청이고 그다음에 지하철 있잖아요. 그럼 당연히 아니죠. 그리고 대류변이 있고.
이런 골목이었다.
근데 여기가 확실히 아닌 게 이 아파트가 90년대 후반에 지어진 아파트 공법이고 그러면 이 아파트는 기존에 있었다는 건데 저는 아파트를 본 적이 없어요.
아, 아파트는 절대 아니다.
절대 아니에요.
좀 좁혀가야 돼.
110.
기억에 의존해 하나씩 후보를 지워가던 중
열 자리가 대신 서점.
정확하게 저랑 일치하는 건 이거잖아요. 차 두 대는 지나다녔었다.
신길동에서 기억 속 서점의 풍경과 비슷해 보이는 곳을 찾았습니다.
그러네요. 서점 옆 좁은 도로.
구두방이 보이는 자리에서 제가 라면을 먹었다는 거.
기억 속 편의점이나 구두방이 보일까 인근을 좀 더 둘러보는데요.
그 저기 여기 구두 광태 여기.
아직도 있다고? 맞네.
바로 이건 정면인데 그냥.
과연 여기가 맞을까요? 서점 옆 좁은 골목, 근처에 있는 구두방과 편의점까지 기억 속 단서와 일치하는 상황.
동선이 맞는 것 같기도 한데.
어머.
어?
이게 그 서점 자리예요.
과거 서점이 있던 자리에 들어선 안경점 사장님은 한 서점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직원분이 계신 서점이었나요?
원래 부부 이렇게 하셨고 따님 한 분 있었다고 했나요? 혹시 따님일 수도 있고. 지금 연락처는 모르겠어요. 사장님 돌아가신 지가 꽤 오래되셔가지고.
네, 근데 저기 구두방이 언제부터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계속 저 자리에 있었어요. 그리고 이건 그 다음에
호박이에 있어 다행이다.
편의점이나 아니면 슈퍼마켓, 컵라면 먹는 데가 그래서 저기가 혹시 계속 슈퍼마켓이었는지 편의점이었는지.
저기는 편의점은 오래됐어요.
그쵸?
네, 저기는 오래됐고 이게 한 20년 넘게거든요.
잡힐 듯 잡히지 않는 기억에 답답한 마음. 은인과도 같은 사람을 만난 곳조차 기억하지 못하는 자신이 야속해집니다.
와, 누군지 이거 방송 보고 정말 연락 줬으면 좋겠는데.
너무 많이 변했어요. 뭐 흔적도 없고 뭐 아파트가 들어서 있고 나의 기억도 한정돼 있고.
결국 사람한테 기대하는 수밖에.
예, 사람의 기억과 일치하는 그 추억? 어떻게 보면 그분에게는 따뜻한 추억이었고 나한테는 고마운 추억이었고 그게 일치하는 분이 좀 나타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은인께 전하고 싶은 이야기.
아, 제가 정말 많은 곳을 돌아다녔고 기억을 되짚어봤는데 당신께서 어떤 모습인지조차도 부끄럽지만 기억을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기억은 남아있을 거라고 확신을 하거든요. 그래서 영등포 근처 서점에서 혹시 노숙자에게 당신들의 천국이라는 작품을 주신 분이 계시다면 바로 연락을 좀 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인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좀 마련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꼭 제보 주세요.
야.
Even if the skies get.